간 기능 이상 시 나타나는 7가지 신호. 간은 말이 없어요. 하지만 망가지면 신호를 보냅니다. 1. 만성피로. 쉬어도 계속 피곤하다면 간이 지쳐있을 수 있어요. 2. 식욕 저하 and 메스꺼움. 소화가 안 되고 입맛이 없다. 간 기능 저하 신호. 3. 피부 and 눈이 노랗게. 황달. 빌리루빈이 처리 안 되면 생깁니다. 4. 눈얼굴이 붓는다. 간이 노폐물 배출을 못하면 부종이 생겨요. 5. 갈색 소변. 간에서 나와야 할 독소가 소변으로 배출될 때. 6. 가려움증. 간 담즙이 쌓이면 몸 여기저기 가려울 수 있어요. 7. 입냄새 오쓴맛. 간이 해독 못하면 냄새로 신호를 보내요. 간은 침묵의 장기지만 몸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. 이런 증상 보이면 방치 말고 꼭 검사 받으세요.